안녕하세요. 훈조농원입니다. 이렇게 가지에 하얀 가루가 묻어 있잖아요. 이렇게 쉽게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요건 바로 미국 선녀벌레예요. 저 앞에도 있고. 미국 선녀벌레는 성충과 약충이 가지와 잎에 집단으로 기생을 합니다. 수액을 빨아먹으면서 왁스 물질을 분비하죠. 잎을 지저분하게 만들고 유실수 같은 경우는 상품 가치를 많이 떨어뜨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부생성 그을음병을 유발시키죠. 연 1회 발생하고요. 가지에서 알로 월동을 합니다. 제 밭뿐만이 아니라 도로 반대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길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질경이에도 묻어있죠. 흰 균사라고 하는데 미국 선녀벌레의 약충이에요. 그리고 여기 밭나무에도 이렇게 균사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아카시 나무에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방제를 해야 되겠죠. 방제를 하는데 방제 적기는 바로 지금이에요. 왜냐하면은 이동성이 적고 약제 감수성이 높은 어린 약충기에 방제를 하는데 지금이 바로 약충기이기 때문에 지금이 최고의 킬링 타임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앞에 밤나무 그리고 쌀이나무에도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얘들이 성충이 돼서 제 밭으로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 밭뿐만 아니라 주변은 다 살충제로 해줘야 되겠죠. 살충제는 어떤 걸 해도 상관없어요. 뭐 스미치온, 데시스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살충제에다가 효과를 더 올리기 위해서는 집에 왜 왁스 있지 않습니까? 왁스를 가지고 같이 혼용해서 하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왁스는 20리터에 한 컵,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으신 다음에 하시면은 효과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해야 되는데 이 시기를 놓쳤어요. 그럼 이제 나중에 성충이 돼서 밭을 완전히 뒤덮을 거 아니에요? 자, 여기도 지금 뭐 보이고 있고, 그럴 때는 그러면 손을 놓아야 되냐? 아닙니다. 할 수 있는 약이 있어요. 대표적인 약이 팬텀이라는 약이 있죠. 여기도 있고 팬텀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것은 주 원재가 디노테프란이에요. 디노테프란으로 현재 같은 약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술탄, 오신, 대포, 보스 이러한 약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주 이 선녀벌레를 제압할 수 있는 최고의 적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분무기로 분사를 해서 얘를 제압할 건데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뭐 이렇게 쉽게 군락을 이뤄서 여기 뒤만 이렇게 뿌리면 되겠지만은 성충이 됐다고 한다면은 뭐 여기저기 위에, 그쵸? 바닥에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얼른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뭐 팬텀, 술탄, 오신, 대포, 보스 이러한 약들은 선녀벌레 뿐만이 아니라 갈색 매미충 아주 좋은 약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은 잘 듣습니다. 뭐 단풍나무뿐만이 아니라 지금 왕벚나무 이렇게 습지에도 달라붙어 있고요. 그럼 바로 방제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고 진실된 정보만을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훈주는 학훈아빠였고요. 계속해서 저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카메라가 잡힐지 모르겠네요.